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아침에 닭집에 와가지고 뭐 알라나 이래 들다 보다가 시컷 놀랬습니다. 여기 한번 보세요. 딱 알로인데 구렁이가 한 마리 여기 들어앉아 있습니다. 이거 보래요. 아이고, 뱀도 얼마 큰동. 구렁이 종입니다. 여기 뭐 달걀을 훔쳐 병아리를 잡았나? 아무래도 이 병아리 보자. 이는 여기 기러기 알 있어 놓겠네. 이 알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구렁이 한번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이게 왜 여기 와 있노? 닭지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 달걀 훔쳐 먹으려고 뱀인데 이건 구렁이 종입니다. 이게 이 사과 상자에 들어왔습니다. 크죠? 아이고, 참 별일 다 있네. 이 정도 크기는 뭐 병아리 같은 거 금방 잡아 먹어 보죠. 닭들이 밤에 얼마나 놀랬을 똥. 한번 보세요, 구렁이. 제법 굵습니다. 이게 기러기 알인데 기러기 알이 요렇게 쪼매나게 보일 정도니까 구렁이가 제법 크죠. 이거 자꾸 닭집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거 띄워줘도 또 이게 닭집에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잡아 먹을 수도 없고 이거 머리 아프네. 야, 이걸 왜 노? 예, 구렁입니다. 니 여기 왜 왔노? 어? 참네, 별일 다 있네. 아, 제가 달걀 걷다 타가 시급 놀랬습니다. 난 뭔 동했지? 예, 구렁이 종입니다.
아, 뭐 머리는 여기 머리인데는 어쩌면한데 몸뚱이는 제법 굵습니다. 이게 카메라에 어느 정도 보일지 모르지만 어른 손목만 합니다. 야가 몸뚱이 굵은 거예요. 이쪽 부위는. 이쪽은 어른 팔뚝만 합니다. 크기가. 요 머리 있죠, 여기. 요 보세요. 요 머리 요래 순가가 있습니다. 요게 아이고 시끄럽다. 알았다. 요게 기러기 알입니다. 기러기 알 먹으러 들어왔는 것 같습니다. 예, 구렁이 뭐 저 멀리 한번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줘야 되죠. 이거 뭐 잡아먹을 수도 없고, 아주 옛날 같으면 잡아먹어보지만은 요즘 뭐 먹을 게 천진데 뭐 이거 누가 먹겠습니까? 예, 우리 닭장에 병아리 보세요. 병아리 잡으러 왔는지 계란 먹으러 왔는지 하여튼 여기, 아이고 시끄럽네 자식 진짜. 여기 구렁이 들어왔다는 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이제 구렁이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참네.